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및 팩트에 기반하여 분석하는 팩트체크입니다. 2024년 4분기 테슬라와 BYD의 판매량에 대해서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2024년 4분기 테슬라의 판매량 및 생산량을 분석해보면 생산량은 45만 9,445대, 판매량은 49만 5,570대로 컨센서스 51만 대를 비트하지 못하였습니다. 긍정적인 부분은 에너지 스토리지를 4분기에 11기가로 최대치를 달성하였습니다. 2024년 분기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테슬라는 1분기에 38만 6,810대, 2분기에 44만 3,956대, 3분기에 46만 2,890대, 4분기에 49만 5,570대, 2024년 합계 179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 감소하였으며 BYD는 1분기에 62만 6,263대, 2분기에 98만 6,720대, 3분기에 113만 4,892대, 4분기에 152만 4,270대, 2024년 합계 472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41% 증가하였습니다. 테슬라와 BYD 판매량을 세분화하여 분석해보면 테슬라의 2024년 판매량은 178만 9,226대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07% 감소, BYD의 2024년 BEV 판매량은 176만 4,992대로 전년 동기 대비 12.08% 증가하였으며 BEV 판매량만 비교해봐도 테슬라와 3만 대 정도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BYD의 2024년 PHEV 판매량은 248만 5,378대로 전년 동기 대비 72.83% 증가하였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BEV 대비 PHEV 판매량 성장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테슬라의 2024년 지역별 판매량을 분석해보면 중국 시장에서 매분기 판매량 흐름은 증가하였고 미국 시장에서는 3분기 이후 소폭 하락하고 있으며 유럽 시장에서는 매분기 판매량이 역성장하였습니다. 2025년 테슬라와 BYD의 중요한 판매 전략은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65% 이상을 점유하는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가 저가 전기차 출시 여부가 가장 중요하며 BYD는 중국 이외 해외 시장에서 판매량 확대를 어떻게 구사하느냐가 2025년 양사의 판매량 승패를 가를 것이라고 팩트체크는 분석합니다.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의 전기차가 경쟁하고 있는 모델들을 언급해보면 모델 3는 샤오미의 SU7과 샤오펑의 모나 M03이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으며 모델 Y는 니오의 신규 전기차 온보의 L60과 샤오미의 신규 전기차가 2025년에는 더욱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분석됩니다. 미국 정부에서 2025년 1월 1일 전기차 보조금 지급 모델들을 발표한 내용을 언급해보면 테슬라 모델 3 및 모델 Y 중국 배터리를 탑재한 RWD 모델들은 보조금에서 탈락하였고 사이버트럭 듀얼모터 및 싱글모터 적용 트림이 추가되었으며 2024년에 보조금이 지급되지 않았던 현대기아의 제네시스 EV70, 아이오닉 5, 아이오닉 9, EV6, EV9 등이 신규 보조금 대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현대기아에게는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량 확대에 좋은 기회로 활용하길 빌어봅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전기차 관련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